시편 111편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사람들은 날마다 자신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음식과 좋은 방법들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이 말은 우리의 삶을 유지하는 생명력이 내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체들은 외부로부터 철저하게 격리되면 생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자유롭게 호흡하며 산소를 공급받아야 하고 성장과 활력을 위하여 자연으로부터 많은 열매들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바로 이러한 사실을 사람들은 가장 기본적으로 깨달아야 합니다. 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방면의 연구에 종사하든지 진리에 도달하려는 진실한 목적을 가지고 힘쓰는 인생들은 반드시 만물 가운데서 또 만물을 통하여 일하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놀란 지혜 그 자체이신 분을 만나야 합니다. 쉽게 바뀌는 사람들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만나고 유한한 자가 무한하신 분을 만나면 그때서야 비로소 지능과 품성과 체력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온전한 지혜와 이타적인 사랑, 모두에게 사랑스러운 품성, 악한 영들을 분별하는 지각은 타고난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구하는 자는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지혜들로 삶을 풍성히 채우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의 마음과 삶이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연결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